먹겠습니다 이제. 아, 먹을게요. 와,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아, 맛있어. 밥 없어요. 예. 밥이 없는데? 뭐야? 밥이 없는데요? 아! 밥이 없어. 짜지도 않는데? 안 짠데? 응. 와, 그거. 와, 면 하나 더 놨어요, 형님들. 면 하나. 면 하나 더 넣어가지고 하나 더 넣었습니다. 하나 더 먹으면 되지. 밥 없으면 면 하나 더 넣어서 먹으면 돼요. 예. 면 하나 더 넣었어요. 와, 떡이다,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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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와, 떡도 있다. 떡도 있어가지고. 와.
아, 맛있다. 아. 그쵸. 와, 맛있다, 맛있다. 와, 죽인다, 형님들. 아. 와, 진짜 맛있다. 와, Good, good, good. 와. 이거 어디 거냐면은 부대찌개인데 땅스. 땅스 건데 이거 가성비가 좋아요. 예. 2만원도 안 해요. 제일 싼 거는 기본은 9,900원. 국물이요? 예. 와. 와, 죽인다. 아! 이게 조절할 수 있어. 매콤한 거, 안 매운 거. 저는 매콤한 거 시켰거든요. 존나 매운 건 아니고 거의 신라면 정도? 와, 딱이야. 예. 와, 딱이네 이거. 와, 죽인다. 딱이야, 딱이야. 와, 씨. 맛있냐고? 존나 맛있어. 와, 씨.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고. 와, 와, 죽인다. 아, 죽인다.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와, 진짜 맛있네, 형님들. 와. 죽인다. 와. 면 하나 더 넣었거든요, 형님들. 와. 자연인 같다고? 와. 진짜 맛있어. 와. 면 좀 익힐게요. 와. 네, 첫 끼예요, 첫 끼. 예. 첫 끼 맞고. 저는 그거를 시켰어. 스팸. 더 스팸이라 뭐냐면은 햄이 많은 거, 스팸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시켰어요. 저는 햄 많은 거. 와.
아, 죽인다. 드실 분도 오세요. 예, 드릴게요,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없나요? 네, 드릴게. 밥은 없나요? 밥이 없어요. 라면 2개 넣고 밥은 안 넣었어요. 밥을 뭐로 안 사왔네. 원래 햇반은 사서 밥이랑 먹으면은 되는데, 안 사왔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근데 스팸이 존나 맛있어. 원래 부대찌개는 스팸이 존나 맛있어. 아, 밥에다 스팸 올리면 맛있지.